오늘 말씀은 음, 시편 백십구 편 백십일 절 말씀입니다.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아멘. 이 말씀이 음, 저에게 이렇게 제 마음을 이렇게 고백하는 말씀 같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사역에 이 말씀이 너무 어, 음, 저에게 힘을 주고 어, 붙잡은 말씀이라 한번 저, 골라봐 왔습니다. 예, 하나님의 마-, 말씀이 저에게 어, 즐거움을 줘서 어, 하루하루 사는 인생이 <laughs> 날마다 어, 어, 행복하고 감사하고 어, 그런 마음으로 요즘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어, 제 이름이 루디아잖아요. <laughs> 한국 사람인데 <laughs> 루디아라고 이렇게 어, 선교명이거든요. 그래서 루디아라는 이름이 어, 오늘 그 제, 제 삶에 그렇게 하나님이 이끌어 주신 어떤 그 동기가 어, 있었음을 어, 시작으로 한번 어, 저의 오늘 말씀에 그 은혜를 나눠보고 또 전하고 공유해 보겠습니다. 음, 사도행전 십육 장 여러분 읽어보셨죠? 아시죠? <laughs> 거기에 자주장사 루디아가 나옵니다. 어, 신앙생활 저 얼마 안 했을 때 이 사도행전을 읽는데 그 루디아라는 그 여인한테 임한 그 놀라운 은혜들이 그게 저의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바울의 복음을 듣고 이 여인한테 하나님의 일하심이 가정을 세우고 교회를 세워나가고 그리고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고 어떤 그런, 어, 그 역동적인 거, 그런 어떤 생명력이 저의 마음을 빼앗으면서 아, 저런 은혜가 사모가 되면서 그때 이름을 아, 저 루디아라고 선교명을 제가, 제가 정했습니다. <laughs> 제가 정하고, 어, 그렇게, 어, 선교명을 바꾸면서 그 신비하고 아름다운 그 존귀한 삶이 신앙생활 얼마 안 했을 때 그런 마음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그게 뭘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어, 이제 하나님의 그 기억의 울타리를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저희 교회에 또 어떻게 오게 됐는지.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그리고, 어, 잊지 말지어다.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이 저의 그 기억의 울타리에도 그 한 날이 있어요. 어, 가장 그, 어, 잊지 못할 그 한 날이 있었는데, 음, 하나님을 저는 알지도 못했고 찾지도 않았어요. 구하지도 않았었는데 너무너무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오셔서, 어, 저를 조이기에 손을 붙잡고 이끌어 주셨어요.
어떻게 그렇게 자연스럽게 이끌어 주셨을까? 그걸 생각하면 너무 험하, 험하게 안 다뤄주셔서 너무 감사한 거예요. <laughs> 어떤 사람들은 막 교통사고도 <laughs> 나고 막 아프기도 하고 뭐 엄청난 일들을 겪으면서 하나님을 만나기도 하는데, 저는 너무너무 하나님이 정말 곱게 다루고 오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하나님이 저를 만드셨지만 저의 마음도 너무 잘 아시고 내가 집착하고 있는 거, 붙잡고 있는 거, 매여 있는 게 무엇인지를 가장 잘 아시고 그 사랑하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저를 음, 이곳으로 이끌어 주시면서 그런 것들 모든 거에서 자유하게 해주셨어요. 이곳에 오자마자 하나님이 하신 일은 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음, 그것을 말씀으로 어, 다 가르쳐 주시고 교육하여 주시고, 가장 먼저 신앙생활의 기초가 음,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것을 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최고의 가정교육을 받은 거예요. 과외 선생님을 두고 최고의 가정교육을 받았는데, 그게 바로 말씀을 그거 읽는 것을 배우면서 하나님의 명문가의 교육을 말씀 읽는 강력한 프로그램으로 집중 교육을 시켜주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돈으로 따질 수 없는 최고의 과외를 받은 거예요. 저희 교회 와서. <laughs> 그래서 제 안에 있는 가득 채워져 있는 그 세상의 가치관, 그 애굽의 정신, 내 안에 나로 가득 찬 것들이 얼마나 죄라는 거를 알게 되었어요. 말씀을 읽으면서 어, 죄가 뭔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함의 은혜가 뭔지, 어, 그런 것들을 배워나가면서 어, 날마다 깨끗하게 씻어, 씻어내고, 그리고 내 생각들, 어, 어떤 그런 것들이 계속 씻겨져 나가는 그런 것들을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그 대속의 은혜를 알게 하시면서 그 은혜가 평생에 저를 찬송하게 하는 힘이 되었고 살게 하는 힘이 되었어요. 우리 주님한테 내가 속한 자요, 나의 정체성, 나의 존재감, 나의 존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요. 거기서 하나하나 다 다시 내 안에서 새로운 질서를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면서 다시 다 다시 만들어 주셨어요. 마음도 생각도 인생의 목적도 또 왜 사는지 또 성도의 목적도 그렇게 어 다시 태어나 이렇게 음, 그 애굽 땅에서, 그 생명 없는 애굽 땅에서 다시 장소가 그 영역이 이동이 되면서 어떤 이 새로운 어, 이 안으로 들어와서 어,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신 게 결국은 얼마나 음, 잘 아시고 하나님이 저에게 던진 미끼가 피아노 반주자예요. <laughs> 피아노 반주자로 부르셨지만 그건 미끼였습니다. 그걸 나중에 알았습니다. <laughs> 그것도 미련을 두고 놓지 못하니까 끝까지 기다려주시고 스스로 그걸 놓기, 놓을, 놓을 때까지 계속 말씀의 은혜를 주시고 더 좋은 걸 붙잡게 해주셨어요. 더 좋은 거. 그 말씀 안에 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만난 거예요. 말씀 안에서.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이 말씀 읽는 요 일, 하나님의 자녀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 이 자체가 이미 복이고 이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 시작하니까 이제 이제 반주자는 이제 반주자로 왔지만 어, 이거를 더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더 이제 마음을 두고 집중하면서 어, 하나님이 아주 완전히 말씀에 이제 빠지게 하면서 어떻게 이끌리는 그 삶으로 여기까지 오게 하셨는데, 이제는 그 뭔가가 생각이 땅의 것보다는 자꾸 위의 것을 구하게 되고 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에 대한 거기에 자꾸 집중을 하게 되면서 어, 이제 많이 바뀌었어요. 삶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음, 그렇게 여기까지 오게 하셨는데 그 이, 나, 나의 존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존재가 너무너무 엄청나고 놀라워서 그게 감당이 안 될 정도의 큰 은혜를 받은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인 거 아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이래요. 구멍가게도 안 해봤는데 저는 <laughs> 집에서 경제권도 없는데 가계부도 안 써봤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지 우리 우리 주님의 그 보혈의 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으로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을 받은 하나님 복 있는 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면서 그게 너무너무 엄청나고 그 큰 그 은혜 때문에 저는 그게 하나님의 놀라운 비즈니스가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돌아가는 이 보이는 세상 안에 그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그 비즈니스가 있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오래전부터 하나님의 자녀들을 만드는 일인데 그 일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그 일의 동역자로 세우고 그 성도의 목적을 이루고, 이루고 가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기업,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우리를 어, 세상 만민 가운데 구별하여 주의 기업으로 삼으셨고 또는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하신 그 말씀에서 저는 어, 그 기업이 또 눈에 보이게 하나님께서 저에게 에, 하나님의 말씀을 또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즐거움을 주셨는데 그 일을 계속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 선물이 뭔지 궁금하시죠? <laughs> 아, 선물을 주셨습니다. 너무너무 영광된 선물. 아, 저 혼자 오랫동안 나 홀로 통독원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말씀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계속 말씀을 읽고 또 교회 안에서도 이 사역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계속 거기에 속해서 있었는데, 혼자서 주의 말씀으로 나의 영원한 기업을 삼게 하시고 나의 마음을, 마음의 즐거움을 주셔서 오랫동안 나홀로 통독원이라는 것을 집에서 하고 있었는데, 지난해에 무림 고수 광주 극동방송 거기에 출연하게 하시면서 그 통독원이라는 것을 또 어, 전하게 하시고 통독원에 대한 그 말씀을 전했었는데, 어, 요번에는 출범식을 하게 하면서 그 루디아 통독원에 하나님이 기름을 부어주시고 어, 나홀로 통독원이 지금 이제 회원도 <laughs> 회원도 몇 분이 들어와서 통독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루디아 통독원에서 그 하는 일이 말씀을 읽고 익히는 사역을 통해서 거룩한 의의 옷을 항상 주님이 입혀주신 그 의의 옷을 깨끗하게 보존하고 속 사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단장하는 일을, 그런 일을 하는 겁니다. 어, 주님이 저를 애굽 땅에서 이 광야교회 조이교회로 와서 해주셨던 일, 그 일을 저도 동일하게 하고자 합니다. 말씀으로 어, 말씀을 읽고 하면서 어, 하나님의 그 마음과 생각을 알게 되었고, 내 안에 죄가 뭔지를 알게 되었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도 대속의 그 은혜를 알게 하시고, 그리고 성도의 목적을 또 발견하게 하신 그러한 일들, 그러한 일들을 저도 동일하게 하기를 원하면서 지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단장시키는 일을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라고 하시는 그 단장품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베드로전서 삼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의 단장이 외모로 하는 것이 아닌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런 말씀이에요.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또 특권을 주셨는데, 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성도이기 때문에 성경을 펼치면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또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성도의 목적을 선명하게 보고 나갈 수 있는 은혜가 펼쳐집니다. 그래서 말씀을 담아내면 우리 안에서 생명의 활동이 일어나면서 어, 나는 죽고 예수가 사시는 그런 고백들을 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그 구원하여 주신 그 의의 옷을 보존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의 단장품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우리의 생각으로 살게 되잖아요. 사람의 냄새가 나고 또 우리의 또 속살이 드러나면서 그 수치가 드러나고 그게 벌거벗은 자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하나님이 항상 가장 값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우리의 속사람을 단정하면서 어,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동역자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기업으로 삼, 삼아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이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인 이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들을 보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루디아 통독원에서는 어, 어, 회원들을 받고 있어요. <laughs> 성경을 읽고 읽히는 사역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환영을 합니다. 여기에 관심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또 어, 이런 일에 관심이 있으니까 혼자 성경 읽는 것보다는 여럿이 읽는 것이 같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 기뻐하잖아요. 그래서 출석교회에 성경 통독팀이 세워지기를 원하는 이런 마음들, 요 존귀한 마음이 있는 분들을 환영을 합니다. 환영을 하고요. 그렇게 어, 그런 분들이 저희 통독원에, 루디아 통독원에 와서 함께 어, 비전을 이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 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서 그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일들을 어, 이뤄가는 그런 일들, 어, 하나님의 그 구원하신 목적을 이뤄가시는 그런 일들을 함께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어, 그런데 지금 어, 교회 안에 교회 안에 성경 통독이 공적으로 일어나고 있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성경 읽는 요 한 사람을 통해서 가정이 회복이 되고, 이 가정이 회복이 되면 점진적으로 생명력은 또 교회 안에까지도 흘러가거든요. 그래서 그 교회 안에 공적인 성경 읽기가 아, 회복이 되길 원하는 거고, 그 프로그램들이 돌아가게, 돌아가길 바라는 것이고, 그러다 보면 교회 안에 말씀의 부흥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은 거기에 또 성경 통독 전문 사역팀이 세워져서 그 일에 전무하게 되고 그 일에 어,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면서 교회가 살아나는 그런 일들을 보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레자나 하우스에서는 각 통독원들이 레자나 하우스에 속한 그 통독원들이 많이 있는데, 그렇게 이런 동일한 목적으로 또 연합해서 오프라인에서 함께 또 말씀 통독 축제라는 것도 합니다.
이 축제가 놀랍습니다. 생명의 축제입니다. 이렇게 이런 것에 관심 있는 분들은 또 이월 달에 우리가 또 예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그 축제를 계획하고 있는데 그날에 또 오셔서 그 생명의 축제에 그 음, 말씀의 충전을 받을 수 있고 그 시간에 오셔서 비전을 또 같이 또 들을 수가 있고 품을 수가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런 성경 통독원이 어떤 열매를 맺고 뭔가가 어, 그 응하기까지 하나 어떤 열매가 이렇게 눈에 보이게 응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성도의 인내를 또 이루는 시간인데요. 성경을 읽고 읽히는 사역의 열매는 어떤 금방 일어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사람이 금방 안 변하죠. <laughs> 금방 안 변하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의 때와 기한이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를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그것을 기, 기다리고 성경을 읽고 먼저 내가 성경 읽는 내가 먼저 한 사람이 되어서 어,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일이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믿음이 있으면은 어, 즐겁고요. 사역이 고역이 아니라 기대감이 있고 어, 행복하고 어, 그리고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보면서 나가기 때문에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정말 기업이 돼서 이것이 나의 즐거움이니, 즐거움이니이다 이런 고백이 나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뭔가가 뭐 변화가 없고 뭔가가 막 보이는 열매 없어도 어, 믿음 잃지 않고 성경을 읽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간다면 방향이 정확하게 잘 조준된 거고 맞은 겁니다. 그래서 산소망이 있습니다. 네, 어, 이렇게 음, 하나님은 이 일에 저에게 자부심을 주셨고 어, 이 소망이 부끄럽지 않은 것은 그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거든요. 말씀을 내가 아, 읽고 어, 하나님의 은혜로 항상 이곳에 마음을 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으면은 그 말씀이 주체가 되어서 일하시는 거거든요. 성경을 읽고 읽히는 사역을 하는 저도 소망을 갖는 이유가 어, 성경을 읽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성경을 읽도록 막 도와주고 애쓰고 헌신을 하잖아요. 이 사역에. 그러면 성경을 읽으면 그 말씀이 그 사람 안에서 일을 하는 것이지 우리가 뭘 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그냥 그렇게 이렇게 연결해주는 그런 그 통로거든요. 그래서 이 일에 너무 기쁘고 하나님의 하실 일을 막 기대하니까 항상 뭔가가 기대감이 있고 설레임이 있고 금방 나타나지 않아도 항상 소망을 갖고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엄청난 값어치를 투자하셨잖아요. 하나님은 이 세상 우주 만물의 모든 것에 가장 집중하는 일이 사람을 하나님 자녀 만드는 거고 또 성도를 또 거룩하게 하는 일인데 그 값어치가 나오게 하시거든요.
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으시게 하면서까지 그 흘린 하나님의 값어치가 우리 안에서 그냥 사장되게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강한 의지는 우리를 절대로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동역자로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이 일이 얼마나 이 자부심이 저한테는 엄청 큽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말씀이 주체가 되어 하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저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그 하나님 또한 그 하나님의 값어치로 투자된 성도 안에서 놀라운 개혁을 펼치고 있고, 이 성경을 읽고 읽히는 사역이 가장 창조적이고 생산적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믿으시죠? 예, 그래서 하나님은 그 성도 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 안에 있는 우리 성도들 그 안에 있는 그 기업의 그 풍성함이 얼마나 놀라운지 구하고 그 무엇인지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그거에 눈이 열린 사람은 어, 가슴이 뜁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 말씀통독 축제에 어, 여러분이 참여하시면 그곳에 오시면 하나님의 그 생명의 빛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은혜를 받고 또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그곳에서 충전받을 수 있습니다. 생명의 빛을 받은 자가 빛을 발산하고 또 사랑을 받은 자가 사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은혜를 받은 자만이 은혜로 또 살 수가 있습니다. 어, 말씀통독 축제에 오셔서 이 성경 읽기 사역에 대한 가치와 또 그 능력과 비전들을 많이 많이 누리시고 품게 되기를 여러분 기도합니다. 저에게 산소망의 그 기도의 제목과 비전이 품어집니다. 그것은 이제 주의 말씀으로 영원한 나의 기업을 삼게 하시고 마음의 즐거움이 되게 하셔서 이 즐거움이 저를 살게 하는 힘이 되고 있고, 이 즐거움이 저를 어, 행복하게 하고, 그리고 어, 지금 이 시간도 그 하나님이 그 즐거움 속에서 그 생명력으로 다름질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음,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그 부르심의 소망과 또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저나 여러분들한테 더 알게 하시기를 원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먼저 한 사람이 되어서 그 성경을 읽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우리 안에 그 거룩함이, 우리 안에 우리 주님이 주신 말씀으로만 단장을 해서 그 생명의 향기가 또 다른 한 사람의 동역자를 찾아서 하나님의 기업을 풍성하게 크게 확장되어 나가게 하는 하나님의 기쁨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가정과 교회와 나라가 이렇게 말씀으로 거룩함, 거룩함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세계 선교가 성경 통독 사역을 통해서 세계 열방으로 뻗어나가는 것을 저는 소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이렇게 요것을 같이 여러분 그 마지막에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면서 마치겠습니다.